아니, 충무로도 아니고 헐리우드에.
감사합니다, 넷플릭스. <laughs>
얼마나 걸리셨어요? 아니, 난 궁금한 게 있는데 나 그거 궁금해. 근데 뭐 어쨌든 그때 헐리우드의 개런티가 어, 네.
아, 다 밥 사달라고 하겠네. <laughs> 조금은 해명을 해야 되는 게.
그래요? 아니 근데 어떡하다 그렇게 또 헐리우드 영화에 출연하게 됐어? 나 진짜 궁금해. 충무로도 아니고 헐리우드에.
영어가 장점이다 보니까 <laughs> 그래서 해외 작품들을 즐겨보기도 하고 해서 항상 머나먼 꿈처럼 이제 헐리우드를 한번 꼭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래서 오디션을 보기 시작했어요.
엄청 장점이지. 엄청. 음. 음, 음.
한 사, 오 년 전부터.
음. 음. 아, 그 꾸준히 이렇게 문을 두드리셨네요.
근데 이제 모조리 떨어졌죠. <laughs> 네.
꾸준히. 어.
오디션 이제 기회가 있다고 연락이 오면은 무조건 다 찍어서 보내고 몇십 번 떨어져 보고 가까이 갔다가도 떨어져 보고 합격을 했다가 비자가 안 나와서 못 갔었던 경우도 있고, 아, 또 연기도 아닌가? 막 별의별 생각이 다 들잖아요. 한국에서는 그리고 또 NS윤지라는 여성 솔로 가수로 활동을 했었고 또 워낙 센 컨셉 그리고 섹시한 컨셉을 많이 했었다 보니까 연기하는데 약간의 그런 선입견이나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어서 좀 힘듦이 있었는데, 이번 오디션은 도둑들 영화다 보니까 꿈이잖아요. 도둑들 영화 너무 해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더 신경을 써서 한 여섯 시간 넘게 오디션 영상을 집에서 이제 소파 밀어내고 힘 벽에서 남동생하고 열심히 찍어서 보냈는데 그게 합격이 돼가지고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많은 분들은 결과, 네, 헐리우드에 입성을 하시고 또 어쨌든 영화에 이렇게 나오시고 이 모습만 보고 와 그냥 좋겠다 이 정도인데, 사실은 그 중간 단계에서는 엄청난 많은 두드림과 그걸로 인한 또 실패와 거기서 또 힘을 내서 또 두드려보고 하는 것들이 계속 있어 왔던 거죠.
네.
음.
이번 그래도 포기는 하지 말자라는 생각으로 버텼던 것 같아요.
음.
뭐라도 하나는 되겠지 이 생각으로. <laughs> 그렇게 사람들이 살다 보면 그때가 온다고 하는데 언젠간 오겠지 <laughs> 이러고 그냥 계속 열심히 찍어서 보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 뭐 이번에도 안 됐다 그러면 시-, 실제로 좀 어떠세요, 마음이?
연락이 없거나 아니면 안 됐다는 소식을 들으면 매번 실망을 하죠, 당연히.
아, 또 안 됐구나. 이렇게까지 열심히 했는데 안 되면은 아, 이거 되는 건 맞나? 막 이런 시기도 있었는데 지금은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찍어 보내요. 일단. 의상도 비슷하게 입어보고 거기서 요구하지도 않았는데 막 무술 연습 찍어서 보내고 막 그냥 일단 예, 막 오백 퍼센트 해요.
오버해서 해, 오버해서. <laughs>
그러면 요즘엔 떨어져도 괜찮아요.
음.
그들이 원했던 캐릭터 느낌이랑 저랑 또 다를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연기 분석을 저보다 훨씬 더 뛰어나게 다른 방식으로 한 친구가 있을 수도 있는 거라서 이제는 하나하나에 그렇게 연연하진 않은데
아, 거봐, 좀 배짱이 생긴 거야. 이게 이 힘이 좀 생긴 거예요, 내면에. 어, 멋지다, 멋지다.
견뎌낼 수 있는 거는 조금 생긴 것 같아요. 네.
아니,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배워지는 게 있거든요. 그리고 자꾸 하다 보면 찍는 것도 늘어.
그럼요. 저 잘 찍어요, 요즘에. <laughs> 구, 이 각도나 구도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니, 그 다른 프로그램 보니까 헐리우드의 개런티가 어, 네, 굉장히 기쁨을 주더라.
아, 아니 근데 이거 저 조금은 해명을 해야 되는 게 누가 그 방송만 봤으면 저 진짜 완전 무슨 몇십억 벌었는 줄 아실 것 같은데 가수 생활하면서 이제 가수는 이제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네. <laughs>
제작비도 많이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그게 힘들어요. 수- 그 순이익분기점을 넘기는 것 자체가. 그래서 나중에 가서 행사를 좀 많이 하고 하면서 그때 좀 수입이 음. 생겼던 거지. 그러다 보니까 그거 비교했을 때 워낙 제가 가수 생활하는 팔 년 동안 수입이 없었다 보니까 그거보다 많았다는 거지. 뭐 가수할 때 이만큼 벌었는데 또 이만큼보다 많다는 건 아니었는데. 그래서 주변에서도 아니 영화로 돈을 얼마나 벌었길래? 그래서 아니 아니 나 그 정도로 벌지 않았는데.
아, 또 그걸로 기사가 엄청 떴어요.
그니까요.
<laughs>
계속 그, 그 네이버 기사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어디 가서 다 밥 사달라고 하겠네. <laughs> 큰일 났다. 그 정도 아닌데. 그 그쵸.
달러로 받았을 거 아니야, 달러.
그게 좋더라고요.
환율도 그런데요, 달러로.
어, 좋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또 진짜 어떻게 공교롭게 그게 들어와서 이제 환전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날 또 최고치 찍은 거예요, 환율이.
되는 사람이 이렇게 된다니까.
그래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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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이러면 또 많은 줄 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넷플릭스. <laughs>
그래서 저금해 놓으셨어요?
그 영화로 받은 돈은 제가 건들 수가 없더라, 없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그 돈 같은 경우에는 고이고이 잘 예금에 모셔, 모셔놨습니다. 있으면 또 돈이라는 게 쓰게 되잖아요. 눈에 보이면. 그래서 이 돈은 그냥 내가 내 눈앞에서 없애버려야 되겠다 해서 받은 다음날 은행 가서 바로 그냥
십 년 이렇게 묶어놔야 돼.
십 년까지는 제가 또 갑자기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laughs>
<laughs> 그래서 삼 년? 삼 년짜리.
어, 묶어놓으셨어요?
네, 아직도 있습니다.
아, 네.
안에. 아, 안 그랬었는데 이제 결혼하고 나니까 그래도 관심이 가게 되더라고요.
알뜰하네, 우리 윤지 씨. 어.
좀 재테크나 아니면 좀 저축이라든지.
음, 그럼요.
예전엔 그냥 들어오면 쓰고 <laughs> 들어오면 쓰고 이런, 이런 패턴이었었는데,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생활비나 이런 거 이제 남편이 버는 돈으로 다 쓰고 있고, 웬만하면 제가 버는 돈은 이제 미래를 위해 우리 이제 잘 아껴두고 투자하자 하는데 이제 남편이 살살 이제 요즘 불안해하는 거예요.
그거 잘하는 거야. 그거 잘하는 거야. 어.
불안해하는 거예요. 헐리우드 스타 돼서 자기 떠나면 어떡하냐는 거예요.
오. <laughs>
<laughs> 그래서 자기는 돈대로 쓰고 너는 다 모아가지고 자기 떠나면 끝 아니냐고. 그래서 아이고야.
어.
<laughs> 그 얘기가.
아, 그 옛날에 그 떠난 기억이 있어서 그러는 거야.
아, 트라우마처럼 있나?
그게. 그러니까. 네.
남편 나 이제 안 떠나.
어.
<laughs>
<laughs> 영상 편지 한번 보내시죠. <laughs>
오빠 걱정 안 해도 돼. 이거는 우리를 위해 내가 열심히 모으고 있는 돈이니까 남편 돈 떨어지면 내 걸로 쓰자. <laughs>
아니, 난 궁금한 게 있는데 이제 헐리우드를 한 번 입성을 한 거잖아요.
네.
그리고 나면 두 번째, 세 번째는 좀 수월해요?
이 질문 진짜 많이 하시는데 어쨌든 제가 데뷔작을 너무 감사하게도 넷플릭스에 이제 큰 영화를 찍게 됐는데 그렇다고 해서 많은 게 바뀌지는 않아요. 그래도 꾸준히 오디션을 봐야 하고 미팅을 진행해야 되고 하긴 하지만 바뀐 점이 하나 너무 좋은 게 있다면 예전에는 이제 지금 제 미국 일을 봐주는 에이전트가 일을 막 찾아서 보내줬다면 이제는 오디션이나 그런 미팅 제의가 들어오는 정도?
음. 음, 음.
이제 제 이미지나 아니면 영화 그 필모를 보고 그러니까 그것만 해도 어, 너무 너무 감사한 성과죠.
음, 음, 음. 어마어마한 거지. 그럼요. 그죠. 한 단계의 문을 열고 나간 거니까.
이제 발 한, 한 발 딱 내디딘 느낌이어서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큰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그렇구나.
네.
또 일단 뭐 윤지 씨는 언어적인 불편함이 없으니까. 왜냐면 언어로 모든 연기가 감정과 모든 것들이 실려 나가잖아요.
네.
영어를 잘하시니까 엄청난 장점이네. 나 그거 궁금해. 왜 촬영장 가면 그 트레일러 있잖아요.
네, 네.
그것도 하나씩 줘요? 어, 진짜?
저도 있었어요.
오, 어머.
중간중간에 쉬는 타임이 좀 길어요. 촬영 시간이 뭐 하루 종일이다 보니까.
음, 음. 음.
그러면 식사도 거기서 진행을 하게 되고 쉬는 시간에 거기서 쉬니까 좀 혼자만의 공간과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여유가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연기자들이 뭐 연기를 잘할 수 있도록 그런 어떤 환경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갖춰져 있다고도 볼 수가 있네요.
네, 맞아요.
배려가 되고.
뭐 밥 먹는 것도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식성들이. 뭘 먹을, 먹을 수 없는 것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한 세심한 배려와
그렇죠. 음. 그럼 오더 할 수 있어요?
네. 케이터링 셰프님이 뭘 하시는지 메뉴가 딱 나오고 만약에 거기서 먹을, 먹고 싶거나 먹을 수 있는 게 없으면 따로 이제 주문을 하면 안 되지 않을까요?
떡볶이 뭐 이런 거. 그건 안 될까?
네.
어.
한식집이 일단 없었어요, 아일랜드에.
아, 아일랜드에서 찍으셨어요?
저희가 북아일랜드, 이태리, 영국 이렇게 세 군데서 찍었는데 그쵸.
떡볶이 조금 힘들겠다.
한식은 제가 그냥 영국 넘어와서 사 먹었어요. <laughs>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네.
아니 근데 왜 우리는 야간 촬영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음.
밤샘 촬영.
네.
그 미국도 그래요? 헐리우드도?
음, 만약에 밤신이 있으면 해가 지고 시작을 해요.
어.
그렇게 시간이 이미 다 정해져 있어서 저희는 이미 출근할 때 몇 시에 끝난다는 걸 알고 있고 그래서 넘어가게 되면 동의서를 한 명 한 명한테 다 받아요.
다 받아요. 어.
근데 저는 또 성격 급한 편이니까 만약에 저희가 막 대사가 뭐 한두 개가 남았어요.
어.
한국 같았으면 그냥 찍고 끝내고 또 그, 그 옷에 그 헤어 메이크업 안 해도 되잖아요.
그치. 그렇죠. 그렇죠. 우린 그러지. 음, 음, 음. 그러죠. 어.
근데 딱 그거 맞춰서 끝내고 그 다음날 다시 다 하고 그럼 중간에 또 헤어 메이크업 체인지가 있고 의상 체인지가 있는데 그래서 성격 급한 저는 아 그냥 이거 그냥 빨리 찍으면 십 분 안에 가능할 것 같은데 속으로.
음.
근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우리가 유두리가 했다고 그러지.
그쵸. 그...
<laughs> 근데 어쩌, 어떻게 보면 되게 그냥 중요한 것 같아요. 굉장히 여러 사람이 모여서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지 않으면 뭐 예를 들어 아, 좀 힘들어도 이것까지 하고 갑시다 라고 하는 것이 계속 받아들여지면 그렇지 않은 사람은 마치 열심히 일을 안 한다든가 동료를 생각하지 않은 사람처럼 오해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일할 때는 그런 원칙이나 기준을 잘 정해서 해나가는 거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아, 이렇게 아, 칼 같은 시스템은 또 처음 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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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또 주말은 무조건 쉬어요.
아, 토 일은 촬영 안 해요?
일요일은 촬영이 없어요.
야, 그거 좋다. 어?
그냥 세 달 반 내내 주말에 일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주말에는 뭐 언제 제가 또 북아일랜드를 가보겠어요. 그래서 주말에 이제 배우들하고 같이 하이킹도 하고 맛집도 가보고 술도 한잔 하러 나가보고 막 이런 식으로 좀 주말을 즐기다 보니까 일주일 내내 조금 피로가 쌓이고 했더라도 주말에 또 싹 풀려서 또 다시 월요일날 새로운 마음으로 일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어 이거 되게 괜찮다.
어.
<laughs> 너무 좋다. 예, 예.
그럼 이탈리아 얘기도 좀 해보세요. 어.
저는 이태리를 태어나서 처음 가봤어요.
음, 음. 음.
이태리 가고 싶다라는 생각은 항상 있었는데 저희가 이태리 촬영을 이제 베니스에서 처음 첫 촬영을 시작을 했는데 저희 감독님이 이탈리안 잡이라는 영화를 찍으셨던 감독님이세요.
그거 엄청 재밌는데.
그죠?
예.
근데 베니스 그 강 한가운데서 물가에서 추격신을 막 찍고 있는데 언뜻 그냥 드는 생각이 헉, 내가 어렸을 때 그렇게 재밌게 봤던 이탈리안 잡을 찍었던 감독님과 이태리 베니스에서 보트 추격신을 찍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꿈 같은 거예요.
감동이다, 감동이다. 어.
그래서 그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그래서 그날 막 저 나름대로 이게 너무 휙휙휙휙 지나가서 기억이 없을까 봐 막 둘러봤어요.
음.
이런 느낌의 햇살에 이런 냄새에 이런 느낌으로 내가 촬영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너무 기억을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아까운 거예요.
아, 어. 음.
그 순간이 그냥 지나간다는 것 자체가.
남편이랑 한번 또 가시면 되죠.
그 남편이 베니스로 왔어요. 네.
아, 찍고 있는데, 야.
네. 저희가 베니스에서 촬영을 하고 이 주간 브레이크가 있었어요.
어, 꿀 같은 시간이네.
네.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신혼여행을 못 가기도 했고 어, 네.
<laughs>
해서 오빠가 그때 이제 일을 빼고 이 주 동안 이태리로 와서 뒤늦은 이제 신혼여행을 할 수 있었어서. 비디오인데 비디오인데
Steak dinner.
두 달 반 만에 보니까 아 진짜 뭉클하긴 하더라고요. 베니스는 또 배를 타고 들어오잖아요, 호텔로. 차가 없으니까. 그래서 계속 호텔 앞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저 멀리서 배가 이렇게 들어오는데 남편이 딱 보이는데 그때 눈물 나더라고요. 아, 이런 게 그래도 남편이라는 거구나 하면서.
맞아요.
네.
음, 사랑하는 사람하고 반드시 경험할 수 있는, 아무하고나 못하는 거죠.
네, 맞아요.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야지만 경험하는 것들.
그, 그렇게 떨어져 지낼, 지낸 기간이 있던 것도 더 애틋해졌었던 것 같기도 하고, 나는 오빠가 필요한 사람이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껴가지고 감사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팔 년 동안 한 회사와 함께 하다가 좀 이제 방황을 하면서 일, 이 년을 이제 허, 허비를 하고 이것저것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제가 연기를 하고 싶었었거든요. 예전부터 가수 생활 하면서도. 근데 제가 솔로 여가수다 보니까 음. 그룹들은 이제 한 명은 요것도 하고 예능도 하고 한 명은 연기도 하고 뭐 요게 가능했는데 저는 그게 조금 힘든 상황이었었어요. 행사나 모든 걸 다 제가 직접 가야 되니까. 그래서 연기를 병행을 못 해봤었던 게 조금 좀 계속 생각이 나고 도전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 열정이 많구나, 우리 윤지 씨가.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그래서 그때 이제 회사를 직접 알아보기 시작을 해서 이제 막 대학교 다니는 새내기 아이들과 함께 연기 수업을 받기 시작을 했어요. 한 일 년 동안.
그래서 일 년 동안은 오디션이나 미팅 같은 거를 진행하지 않고, 왜냐면 저는 연기를 해본 적이 없으니까 섣불리 시작을 하기에도 인지도는 또 있고, 그러니까 되게 애매한 위치에 있던 걸 알았기 때문에 할 거면은 제대로 공부를 해서 제대로 시작을 해보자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떻게 보면 이제 새로운 챕터가 열리면서 새로운 시작이 또 어, 한 걸음 내딛게 된 거네요. 어. 아니 그럼 이제 우리 윤지 씨는 이제 가수 활동은 안 하세요?
뭐 안 한다 이런 거는 아닌데 지금 새롭게 뭔가를 준비하고 있지는 않, 않고요. 음. 근데 이제 지내다 보면은 한 번씩 뭔가 이벤트성으로 할 수 있는 기회들이 있었어요. 제가 최근에 이제 몬스타엑스의 주헌 씨랑 If You Love Me라는 곡을 리메이크해서 발매를 하기도 했었고,
음.
작년에는 이제 박재범 오빠랑 힙합 페스티벌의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도 있었었고, 그렇게 일 년에 뭐 한, 한두 번, 두세 번씩 무대에 서는 기회들을 있다 보니까 뭔가 오랜만에 서면 또 그리웠었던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재밌고, 또 그래서 그렇게 한 번씩 제 그런 거를 충족시키면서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좋죠.
네.
근데 뭐 우리 윤지 씨가 팔방미인인 건 맞는 것 같아.
감사합니다.
네.
네.
근데 그래도 우리 윤지 씨에 대해서는 많은 이제 팬들이 또는 대중들이 어, 어떤 그 아이덴티티로 윤지 씨를 이렇게 조금 생각해 줬으면 하고 바라세요?
음, 가수든 연기자든 어쨌든 보는 사람들이 보면서 그 잠깐이라도 힐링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행복을 주는 엔터테이너가 되고 싶어요.
음.
그게 뭐 노래를 통해서든 작품을 통해서든 아니면 이런 소소한 대화를 나누는 컨텐츠를 통해서든 그런 모든 매체를 통해서 뭔가 제 에너지나 아니면 밝은 이런 에너지를 좀 이렇게 소통하고 싶고.
아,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또 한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 나면 뭔가 또 새로운 영역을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계속 하실 것 같아요.
도전은 계속 되니까요. 네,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한 두세 개 정도 있긴 한데 차츰차츰 십 년, 이십 년 뒤에 꿈이어가지고.
나중에 또 뭐 감독 윤지 씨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너무 그러신 게 제가 감독까지는 아니지만 제가 쓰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어. 거봐, 뭔가 지금 있어.
<laughs> 제 이야기들로 이제 기반이 된 거긴 한데 그냥 시간 날 때마다 끄적끄적 하고 있는데 그게 뭐 나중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어, 네.
그 마음속에 열정이라는 이 불, 횃불을 끄지 않고 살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아, <laughs> 안주하지 않는 삶을 살고 싶어서.
뭐 어떨 때는 좀 좌절이 있을 때는 그 불이 조금 이제 약해지지만 또 그럴 때 그, 그 불을, 불을 끄지 않고 계속해서 뭔가 본인을 격려하고 이러면서 앞을 향해 나가시는 것 같아요.
일적으로 막 up down이 있잖아요. 인생도 그렇고 커리어도 그렇고 그냥 꺼지지 않는 그 잔잔함이라도 은은함이라도 계속 지속 쭉 되는 거였으면 좋겠어요. 활활 안 타도 되니까 오래오래 이제 찾아뵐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네. 아, 그렇구나. 네. 아, 근데 어, 우리 윤지 씨랑 이렇게 대화를 하니까요. 즐겁네.
<gasps>
이야기도 너무 재밌게 하시고, 아, 네.
저야말로.
그 에너지가 너무 밝고, 네. 너무 좋다.
아, 이거 실화예요?
네. 우리 윤지 씨의 이러한 아주 그 밝은 에너지, 다른 사람한테 다가갔을 때 그 에너지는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희망도 주거든요.
음,
이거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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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뜨렸으면 좋겠어요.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윤지 씨 오늘 이렇게 만나서 너무 즐거웠고요.
음, 저도요.
네, 오늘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도요. 또 불러주세요.
네, 번호 알려줄게.
어?
네.
우와!
아유, 당연히. 공일공.
우와! 저 성덕입니다.
우리 오복이 여러분, 오늘요 너무너무 유쾌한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너무너무 만나고 싶었던 우리 윤지 씨. 저 사실은요, 시간 나면요, 넷플릭스 그 붙어 앉아갖고 눈알이 빠지게 봅니다. 근데 우리 윤지 씨 나오신 영화 정말 재밌게 봤거든요. 그래서 팬이 돼서 꼭 만나 뵙고 싶었는데 이렇게 오늘 드디어 드디어 오늘 제가 윤지 씨를 만났습니다. 우리 윤지 씨의 그 소탈함과 화통함과 밝은 에너지와 열심히 사는 모습과 성실함과 재능, 팔방미인, 그리고 승부욕, 그리고 열정, 꺼지지 않는 횃불. 오늘 이런 정말 아름다운 사람 윤지와 네, 오늘 이렇게 식사를 했는데 음식도 맛있었습니다. 진짜. 어우, 탈탈 긁어 먹었습니다. 네, 우리 오복이 여러분 행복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지내시고요. 저희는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 또 찾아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네. 또 안아드려야지, 안아드려야지.
수고하셨습니다. 우와.
아,
어머, 선생님 진짜 오늘 약간 힐링하는 느낌이었어요.
아, 아니에요. 너무 진짜 촬영이 아니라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우와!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너무너무 좋으시다.
와, 진짜.
음. 그지? 좀 정말 젊은 사람들한테 필요한, 두드려서 좌절해도 또 해보고 마음 안에 계속 동기를 가지고 너무 아 저기 섭외가 성대.
맞아요. 네네네. 네. 어, 네, 하신대요.
아.